중고차 모두 똑같아 보이시죠? 그래서 무엇보다 중요한 건 전문가의 확실한 진단과 평가입니다. 서비스 센터가 있는 중고차 업체 브라더티비 직영 AS 센터. 출고 전 차량 재정비까지 한 번에 중고차 믿고 문의주세요.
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 그랜드스타렉스 12인승입니다. 판매 가격은 860만원입니다. 최초 등록은 2014년 6월달 최초 등록되어 있고요. 주행거리 14만 7천 km 주행했습니다. 차량 외관은 흰색상입니다. 흰색상에 12인승 그랜드스타렉스 후방 감지 센서 있고 엔진룸 주행거리 14만 7천 km 주행했고요. 내비게이션 이렇게 상단에 매립이 되어 있고 블랙박스 달려 있습니다. 열선 시트 들어가고 미션 오토 차량이고 핸들에 블루투스 기능이 있고요. CD 기능 되고 접이식 사이드 미러 있고 1열 시트는 이렇게 양호합니다. 2열 시트, 3열 시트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있고 블랙박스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고 접이식 사이드 미러 들어가고 4열 시트도 깨끗하고요. 타이어 휠 상태입니다. 성능 점검표 보시면은 2014년 6월달 최초 등록일이고 주행거리 14만 7천 km 주행했습니다. 침수 화재, 영업 이력 없고 장기 렌트 이력 있는 차량이고 사고는 조수석 쪽에 앞 휀다하고 뒤 휀다 이렇게 단순 판금 들어가 있습니다. 세부 상태 보시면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류, 냉각수 누유 없고요. 변속기, 동력 전달 장치, 조향 장치, 제동 장치, 전기 장치는 다 양호한 차량입니다. 그랜드스타렉스 12인승입니다. 차는 그냥 12인승 필요하신 분들도 구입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캠핑카로 개조하실 분들도 많이 찾는 차량입니다. 판매 가격 860만 원입니다. 오늘 소개한 차량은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에 오셔서 직접 실물 확인하시고 시승도 해보시고 구매 가능하고요. 할부하실 분들은 할부도 가능하시고 혹시나 타시던 차 매도시 최고가로 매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이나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은 계속해서 새로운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브라더티비가 직접 운영하는 직영 AS 센터입니다. 우리 고객님께서 차량을 최종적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이쪽으로 차를 가져와 가지고 지금 차가 지금 정비를 하고 있는 차들인데 엔진룸을 열어서 엔진룸 상태도 자 이렇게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드리고요. 차를 또 이렇게 차량을 리프트 띄워 가지고 하체라든가 부식이라든가 하체에 들어가는 그런 소모품 같은 거 그런 것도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서 여기서 이제 아무 이상이 없을 때 우리 고객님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브라더티비는 우리 고객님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판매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역 센터까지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저희 믿고 차량을 구매하시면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